자, 오늘은 이 팔 음계 안에서 부를 수 있는 학교종이 땡땡땡 노래 초반부를 조금 배워보겠습니다. 음치님 주, 준비되셨습니까?
예.
네. 솔, 솔, 랄, 라, 솔, 솔, 미 시작.
솔, 솔, 랄라, 솔, 솔, 미.
어, 잘하셨는데 조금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
다시. 솔, 솔, 랄, 라, 솔, 솔, 미 시작.
솔, 솔, 랄라, 솔, 솔, 미.
오, 좋아요. 그 다음 더 나가볼게요. 솔, 솔, 미, 미, 레 시작.
솔, 솔, 미, 미, 레.
음계가 바뀌었습니다. 그러면은 음계가 안 맞죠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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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미, 레 시작.
솔, 솔, 미, 미, 레.
음치님, 솔이 너무 올라가 계시죠?
예.
솔, 솔, 미, 미, 레 시작.
솔. 솔, 솔, 미, 미, 레.
그렇죠. 이어서 해볼게요. 솔, 솔, 랄라 시작.
솔, 솔, 랄라, 솔, 솔, 미. 솔, 솔, 미, 미, 레.
잘하셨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.
감사합니다.